일단 가봅시다. 실전.
ドンドン。
お待ちしておりました、先生。
실패하면 실패하는 거지 뭐. 자, 일단 약한 부대부터 하는 게 좋아요. 마지막 부대 광역힐이나 그런 걸 챙겨주는 게 좋고, 일단 첫 부대는 저는 약한 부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등장은 한번 봐줘야지, 우리 귀여운 비나.
ま、ここまで。
자, 일 번 부대는 유카탱의 삼 딜러인데
覚悟しなさい。
레벨도 최대한으로 올려준 게 아니고, 거기다가 보스의 역상성인 관통이 아니라 폭발 딜러라서 딜은 그렇게 많이 안 나올 거예요.
それなりに、熱いうちに召し上がれ。くらえポーン。面白い。
여기서 셋 중에는 무츠키가 딜이 제일 잘 나오더라고요. 이게
ターゲットに直撃。
범위 스킬인데 폭탄 세 개를 터뜨리는 건데 초대형이라서 적에게 폭탄 세 개가 다 들어가다 보니까 무츠키가 여기서는 딜이 잘 나오는 편입니다.
ウ ェルダンでお願いします。くらえ
그죠? 가방 폭탄 세 개를 던지고 터뜨리는데 보통 이제 잡몹은 하나밖에 안 맞잖아요. 아니면 이제 폭탄 범위가 겹치는 곳에 넣으면은 한 마리가 이제 두 개 정도 맞는데, 요런 초대형적 같은 경우엔 혼자 세 대를 다 맞죠.
はあターゲットに成功。
유우카 잘 버티고 있고 쉴드 좀 써줘야겠다.
開始。くらえポーン。面白い。ほっかほかの油断、いきます。
지금 힐러로 가져온 짬통 고코스트 얘가 일 레벨이라서 힐이 아마 거의 안 찰 거예요.
さて、美味しく召し上がれ。ちょうどいい。
삼천? 그래도 없는 것보다 낫나? 유우카 퇴근. 그 사이에 최대한 히비키랑
ございます。タ ーゲットに直撃。
무츠키 스킬 박아주고,
成功。
개인적으로 세리카를 조금 기대했었는데 자기 강화 스킬이니까 보스에게 강하지, 강하지 않을까 해서.
ガンガン 撃っちゃって。
근데 생각보다 데미지를 못 넣더라고요.
はあ、楽にさて。
나름 패시브 스킬도 조금 올려줬는데 기대만큼 데미지가 안 나왔어. 자, 첫 번째 부대는 데미지를 그죠? 무츠키가 많이 나왔죠. 그 다음에 세리카는 스킬 계속 돌려줬는데도 아카리에 비해 스킬 횟수가 많은데도 딜이 요거밖에 안 나왔고, 자, 이 군. 이 군 같은 경우엔 드디어 관통 딜러들 츠루기가 탱하고 그 다음에 히우미가 딜하면서 코스트 회복, 그리고 노노미가 딜, 아루는 그냥 키워놓은 것 중에 잘 키워놓은 거 데려온 거고,
けてあげて。
사고 나서 아군 딜러가 녹아버리면은 끝장이라고 봐야죠.
ペロロ様、お願いします。
불안하다.
治療を開始します。
아루 회복하고,
あ、出過ぎちゃった。
一発で吹っ飛ばす。
요 인형 같은 경우에는 히우미의 인형이 도발이 되거든요. 그래서 패턴 유도할 수는 있으니까 막 요런 곳에다가 깔아주는 게 좋아요. 막 깔, 도발 인형 깔자마자 다음 페이지로 이동한다고? 살짝 불안한데? 일단 츠루기한테 힐 넣어주고,
覚悟しなさい。攻撃位置を先生の敵は 逃す。
스킬은 카린 스킬 위주로. 야, 이번엔 노노미가 위험해.
お仕置きの時間ですよ。痛い、タイム。
覚悟しなさい。
요번 힐은 노노미가
投薬を始めます。少し行き過ぎたかも。
一発で吹っ飛ばす。
痛い、タイム。
브레스를 한 요쯤으로 아, 유도하려고 했는데
作動しちゃいました。
늦었네. 맞더라도 츠루기 혼자 맞더라도 맞도록 삼십육 초 남았죠. 요즘, 요 정도 남았으면은 츠루기 뭐 죽는 거 무시하고
お仕置きの時間ですよ。
딜 스킬 위주로 코스트를 박아봅시다. 모래바람, 츠루기 다운.
覚悟しなさい。先生の敵は逃さない。
ペロロ様、お願いします。
야, 페로로 던지고 갔어야지. 코스트는 쓰고 페로로 던지질 않았네.
タイム。
이런 씨. 유카까지 퇴근. 아, 마지막에 노노미까지 퇴근. 여기서는 딜이 노노미가 딜을 많이 넣었죠. 히우미 같은 경우에는 스킬을 좀 많이 돌려줬는데도 역시 딜 스킬이 아니라서 딜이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았고, 츠루기가 생각보다 딜을 너무 못했는데 아쉽다. 아루는 스킬을 한 번도 안 썼는데 요 정도 딜이면 준수하고, 요게 이제 일 군이죠. 츠바키탱. 준코가 딜이 굉장히 잘 나와요. 준코, 하스미 둘 다 삼성인데 단일 저격 스킬을 가진 하스미보다 준코가 딜이 더 잘 나옵니다. 신기해.
이거 근데 제일 처음에 아카네가 맨 앞으로 가거든요, 혼자?
丁寧にお願いいたしますね。
이거를 힐 스킬로 옆으로 빼줘야 돼요.
品を受け取ってください。
이렇게. 그렇죠. 뒤로 빠지죠. 이러면 근데 또 다음에 준코가 타겟팅이 되던가? 어쨌든
エンカウント、リンク。
츠바키가 타겟팅이 되도록 해줘야 되거든요.
あなたの狙いは把握しました。
어, 그러기.
ぶっ壊してやる。
여기서 이제 힐 스킬 한 번 더 써서 원래는 빼줘도 되는데 그러기 전에 보통 삼 페이지로 넘어가더라고요. 제가 짠 조합에서는. 요건 이제 자리를 바꾸거나 해서 해결해야겠죠. 원래는.
お願いいたしますね。さようなら。
打ち抜く。
코타마로 이렇게 아군 딜러들 둘이 들어가도록 공증 걸어주고 힐 한번 걸어줘야겠다.
受け取ってください。
준코로.
この恩は返すよ。この野郎。
준코 스킬 모래바람. 오케이, 다 버텼고. 자, 아카네로 반각 삼십 초마다 걸어주고
お掃除、お願いしますね。
코타마 공증 힐로 준코 좀 신경 써주고.
見つけました。補給品を受け取ってくださ い。この恩は返すよ。
아카네는 이제 퇴근해도 돼. 아카네는 퇴근해도 되는데 딴 애들 좀 신경 써주면서.
まだ味見もしてないのに。
오, 또 버텼어. 나이스. 아카네 반각 한 번 더 걸어주고 이러면은 마무리.
皆さん、お掃除、お願いしますね。
이렇게 해서 총 세 부대로 마무리했네요.
役に立てて。
딜은 준코 스킬을 많이 썼으니까 당연히 준코가 일 등인데 하스미 같은 경우에는 조준하는 시간도 있고 약간 선딜이 있죠. 스킬 쏘기 전에. 그래서, 그래서 딜이 별로 안 나오나? 그 사이에 평타도 못 쓰잖아요. 그죠? 딜이 별로 안 나오는 것 같고 레벨 사십오? 뭐 사십 대 중반쯤 되면은 탱커 없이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근데 아직 탱커가 필요해요. 츠바키 탱커가 필요하고. 이런 식으로 조합 짜면은 될 것 같아요.